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4차원 영성 최고 지도자분 여러분들, 저는 18기 막내 졸업생입니다. 오늘 제가 그 사이에 배운 4차원 영성과 평소에 조용기 목사님으로부터 쓰신 그 책을 통하여, 그리고 또 4차원 영성 최고 지도자반에서 훈련한 결과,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PM 독서법하고 관련해서 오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4차원 영성 1차원, 2차원, 3차원까지는 우리가 보이는 것, 삼라만상이 3차원이라면 그것을 아주 꿰뚫고 솟구쳐 올라가서 그 다음에 더 넓은 세계, 무한한 그 세계 속에서 들어가서 내가 자유로이 활동할 수 있는 그 신앙의 공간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제가 PM 독서법을 통하여 성경 PM법으로 가지고 성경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중에 이게 바로 그 4차원 세계에서 지금 성경을 읽거든요. 1차원 세계에서는 창세기 1장 같은 1장을 뭐 1, 2분 몇 초간에 읽어 넘어가는데, 저는 1초 만에 읽어버립니다. 한 장 한 페이지를 갖다가 1754쪽이기 때문에 1754초가 됩니다. 그걸 분으로 나누면은 29분 얼마 나옵니다. 약 30분 안에 성경 66권을 통달해 버리는 그 차원 속에 제가 성경을 읽거든요. 그래서 4차원 영성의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바로 성경은 이미지법으로 읽어야 된다. 성경을 눈으로 해석해 가면서 손가락 집어가면서 한자 한자 읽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성경 읽기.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이름을 그렇게 붙였습니다. 4차원 영성의 사람은 성경을 이미지 성경으로 읽어야 된다. 이미지법으로 성경을 읽어야 된다. 그래 차이가 있지요. 그냥 우리가 읽는 거하고 속독으로 읽고, 아무리 빨리 읽는 사람이라도 속독으로 읽는 사람하고 이미지 읽는 사람하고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읽는 것은 1초에 한 페이지입니다. 1754초를 가지고 통째로 성경을 하루아침에 기상하자 동시에 성경 한 권을 다 통달해 버리거든요. 그걸 갖다가 포토 리딩이라고 합니다. 이미지 성경 읽기가 되겠지요.
그래서 이 PM 독서법 안에는 포토 리딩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인드맵이 있었고, 그 다음에 마인드맵 리딩이라고, 그래 세 가지가 모아서 PM 독서법이라 그럽니다. 원래는 책 읽는 방법에 하다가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신학을 했고 목회를 했기 때문에 성경 쪽으로 제가 다시 응용한 것도 아니고 그대로 PM 독서법을 그대로, PM 독서법이라는 것은 세계적으로 그 용어는 없습니다. 포토 리딩은 있습니다. 마인드맵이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마인드맵 리딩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포토 리딩, 마인드맵, 마인드맵 리딩은 제가 여러 가지 문헌을 통하여, 책을 통하여 또 이때까지 목회 생활 30년 이상 하면서 총합해서 나온 결정, 제가 PM 독서법입니다. PM 독서법 중에서 오늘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포토 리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포토 리딩은 성경을 이미지로 읽는 겁니다. 성경을 사진으로 찍습니다. 성경을 사진 보듯이 봅니다. 성경을 눈도장 찍어서 1초에 한 페이지씩 내 머릿속으로 입력시키는 법이 포토 리딩입니다. 자, 그럼 비교해 봅시다. A4 용지에 이 풍광을, 사람 인물을 하나 찍어, 한 장 차닥 찍어서 A4 용지에 이제 인화해냈고, 거기에 대해서 다른 A4 용지에는 이 사람에 대해서 출생연도, 뭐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키는 얼마나 되고 옷은 무엇을 입었고 글을 쓰면 한 페이지가 되거든요. 그러면 사진을 탁탁 찍어가 보는 게 빠릅니까? 이 사람의 소개를 잡다하게 많이 쓴 그 페이지 보는 게 더 빠릅니까? 그거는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비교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성경을 사진 보듯이, 사진 찍듯이 도장을 찍습니다. 어디 들어갑니까? 다음에도 기회 있으면 송과체라든가 그 다음에 또 해마라든가 대뇌피질이라든가 이거 설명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송과체라는 것이 우리 뇌 속에 있거든요. 그것이 활동을 하여서 해마를 통하여, 해마는 기억한 뇌거든요. 해마를 통하여 잠재의식 뇌로 끌어가는 것이 포토리딩입니다. 진공청소기가 바닥에 먼지가 있어서 확 끌어, 성경을 끌어 넣어서, 그것도 빠른 시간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저는 성경 66권 아침에 포토리딩하면 15분 만에 끝내거든요. 그냥 처음에 할 때는 30분 잡으세요. 그 이상 늦으면은 포토리딩 안 되고, 옛날 3차원 세계에서 우리가 성경 읽던 거 독서하던 그 방법 돌아갑니다. 그러니 빨리 빨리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냐, 그 내용을 아느냐? 모릅니다. 기억하느냐? 못 기억합니다.
그러나 누가 기억합니까? 내 머리가 기억하고 내 세포가 기억합니다. 언제 하느냐? 그것이 내 입을 통해서 자꾸 나옵니다. 내 머리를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자꾸 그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그것이 4차원 영성이 뭡니까? 생각, 꿈, 믿음, 말 아닙니까? 생각을 떠오르게 만들고 그것이 제게 꿈이 되고 목표가 되고 장기 목표, 단기 목표, 목표가 되거든요. 목표가 되니 그것이 믿음이 내가 꽉 자리 잡게 됩니다. 그 믿음이 자리 잡으니 내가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합니다. 어디 갔어? 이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고 있다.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라고 말하거든요. 확신과 자신을 가지고 말하거든요. 그것이 4차원 영성의 사람이 생각, 꿈, 믿음, 말 네 가지를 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PM 독서법을 통해 포토 리딩 하다가 이미 전에부터 해왔거든요. 그래 더구나도 4차원 영성 이 지도자 훈련반에서 똑같이 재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것이다. 특별히 4차원 영성 지도자 훈련에서 18기, 내년은 보면 19기가 모집될 텐데 이때까지 수백 많은 사람들이 동문들이 있습니다. 저 얼굴은 처음 볼 겁니다. 저는 18기 막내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단톡에도 인사를 한번 드렸습니다만 제 하나도 올라간 게 없거든요. 누군지 모르죠. 그러나 우리는 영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올라가야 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성층권을, 구름을 뚫고 성층권을 우리 한계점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게 4차원 영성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4차원의 영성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성경 읽기는 포토 리딩으로, 다시 말하면 이미지로 읽습니다. 성경 이미지로. 시간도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 국제 경쟁 시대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회사는 회사끼리, 목회자는 목회자끼리 빨리 많이 가는 사람이 승리자 아니겠습니까? 빨리 말이 앞서 가려면 뭐든지 빨라야 돼요. 성경도 남들보다 더 많이 읽어야 되고 더 빨리 읽어야 되고 또 빨리 내 것이 생각, 꿈, 믿음, 말이 빨리 남들보다 내 것이 많아져야 돼요. 그러면 앞서가는 사람 되지요. 뒤지지 않고 처지지 않고 후진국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PM 독서법을 통하여 포토 리딩 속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이건 아주 쉽습니다. 어려운 한 개도 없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문맹자도 할 수 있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는 제 블로그나 제 유튜브 방송의 결과를 조금씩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이런 기회를 나눌 기회가 있다면 제가 거기서 다 말씀해 드리고 설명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이 방송에서는 그거 다 말할 수 없고 대강 아웃라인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4차원 영성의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성경 읽기는 포토 리딩으로, 성경 읽기는 이미지로 읽는다. 이미지로. 이때까지는 걸음마 단계에서 읽었고 외웠겠어. 외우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기억하는 것도 아니고 암기하는 것도 아니고 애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성경을 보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거기서 나오는 꿈, 말, 믿음, 생각이 자꾸 내 머릿속에 빙빙빙 돕니다. 그러니 끝에 나온 알기가 뭔 줄 아십니까? 행복이, 행복. 행복이란 단어로 내 속에 중심을 딱 잡고 있어요. 행복. 행복이 바로 평안함이야. 행복한 사람은, 평안한 사람은 왜 평안합니까? 잘 될 것을 기대하고 잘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편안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고 권세가 아무리 많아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미래가 불안하지요. 미래가 불안한 사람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미래가 불안하고 미래가 뭐 어떻게 걱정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 아니죠. 미래가 정말로 희망 있고 비전이 있고 밝은 빛이 내게 온다는 이것이 내 속에 쫙 꽉 채울 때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요. 미래가 보장되는 사람이요. 바로 이 포토 리딩이라는 것을 가지고 성경 읽기를 그렇게 하면 그것이 내게 되고 내게 나를 보장하고 내 생애를 보장하고 미래를 보장하고 매일매일 생활이 즐겁고 매일매일 생활이 행복하고 매일매일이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 건가에 대해서 예측도 하고 갑니다. 그것이 성경 읽는 그 방법에서 포토 리딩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성경 신구약 성경을 포토 리딩으로 3040독을 했습니다. 3040번 읽었다 그죠. 통째로. 그 뒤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자질구레하는 거, 흔히 우리가 간증이라고 하죠. 간증을 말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거는 간증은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간증은 얘기 안 합니다. 방법만 얘기하고 결과 몇 가지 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 사진 보는 게 빠릅니까? 종이 A4 용지 한 장 읽는 게 빨라요. 그거는 뭐 누구라도 판단하기 쉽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 보듯이 사진 찍듯이 성경을 읽어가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4차원 영성의 수준의 사람은 적어도 이 정도 성경을 읽어내야 됩니다. 성경을 읽을 만한 뭔가 있어야 됩니까? 자질이 되고 힘이 있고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 꽉 들면 신앙에 자신이 있어요. 기도에 자신이 있습니다. 찬양에 자신이 있습니다. 전도에 자신이 있습니다. 어디 가도 뒷자리 아니고 항상 앞자리 가서 할 수 있는 능력이, 힘과 능력과 자신감이 생겨나요. 왜? 미래에 행복이 있고 지금 행복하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예배가 즐겁고 기도가 즐겁고 찬양이 즐겁고 노력 아닙니다. 이거는 깨달음입니다. 절대로 노력으로 얻어진 것 모든 게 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생각도 선물이요, 꿈도 선물이요, 믿음도 선물이요, 말도 선물이요, 전부 내 것은 한 개도 없어요. 아브라함이 얘기했더니 나는 먼지보다 더 적다 그래. 먼지보다 적은 내게 무슨 그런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뭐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내가 하는 것이 4차원 영성의 사람이 신앙생활에 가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3차원까지의 세계를 다 지우개 닦아버렸어요. 3차원에까지 신앙생활에 된 걸 전부 다 지우개 가지고 칠판을 다 닦아버리고 4차원 세계로 딱 들어갔어요. 성경 읽기, 이미지 읽기로부터 들어가면 이제 새로운 장이 열리고 새로운 공간이 열리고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기도 차원이 달라지고 찬송 차원이 달라져 버리고 다 전도, 선교 차원이 다 달라져 버려요. 그래 차원 아닙니까? 4차원 이상, 4차, 5차 막 들어갑니다. 앞으로 교회가 있으면 5차, 4차, 5차, 6차까지 우리 세포에까지 미토콘드리아에까지 뭐 이렇게 기억이 되고 뭐 이래 나가는 거. 저는 생물학자도 아니고 양자 물리학자도 아닙니다. 과학자도 아닙니다. 그냥 목사입니다. 신학교 졸업하고 목회 30년 하고 한 목사이기 때문에 제가 그들의 경험을 서적을 통하여 문헌을 통하여 논문을 통하여 읽고 그걸 내가 종합적으로 내 나름대로 뭐가 가지고 있습니까? 자신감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성경을 포토리딩으로 무지하게 읽으세요. 또 그렇다고 애쓰지 마세요. 하루에 15분에서 30분만 투자하세요. 성경을 한 권씩 통째로 1년에 적어도 200독, 1년에 적어도 목회자는 300독, 평신도는 200독. 그 다음에 제가 그 성경을 요약한 것이 있습니다. 마인드맵을 한 것이 있습니다. 그거 적어도 20독 이상 정독으로 1년만 하고 나면 머릿속에 뭐가 돕니까? 성경의 구성, 전체 흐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 싹 돕니다. 돌기 때문에 미래가 보이고 한국 실정이 보이고 한국 교회가 보이고 한국 정치가 보이고 세계 돌아가는 게 다 보입니다. 지금 뭐 원래 태풍이 세계 지나갔지요. 코로나가 있고 또 미국에서 이상기류가 생기고 그거 다 성경에 다 있어요. 그거 다 있어. 우리 성경을 구절 그거 딱 맞다. 전체 흐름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 흐름을 성경에서 따오면 우리 살아간 이 처지를 전부 다 적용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아니면 다 틀린 거고 성경이 맞으면 맞고 성경이 아닌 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든 건 다 중간에 없어집니다. 한계점이 도달하면 다 깨져버립니다. 소멸돼 버립니다. 얼마나 많은 요즘 말하는 시대가 되었어. 개인 방송이 천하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만 때만 얘기가 다 나옵니다. 항상 그들이 나올 때는 성경이 뭡니까? 캐논 아닙니까? 캐논이라는 건 잣대라, 잣대. 자라는 것은 대보고 높다, 낮다, 넓다, 좁다. 그 잣대거든요. 성경의 잣대를 캐논을 가지고 그 세상을 재보고 말한 학자의 말을 재보고 신학자의 말을 재보고 설교자의 설교를 딱 재봐야 돼요. 맞다 틀리다, 부족하다 넘친다. 우리는 스스로 판단해야 돼요. 4차원의 영세계에 숙달된 사람은 이미 성경을 내 속에 읽어놓고 저장해 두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평가한다니 좀 죄송합니다만 그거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래야 내 신앙생활에 진도가 있지요.
하나 남이 해주는 밥만 먹으면 안 돼요. 맨날 남이 해주는 그 숭늉만 먹고 국만 먹다가 하는데 내가 밥을 지어 먹고 반찬을 만들어 먹고 요리를 해가면서 먹는 것이 4차원의 영성의 사람들입니다. 무조건 성경은 이미지로 읽는 것이 4차원의 영성에 숙달된 고도의 신앙의 생활을 가진 사람들의 할 성경 읽기의 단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 이걸 갖다가 포토 리딩, 저는 영어로 PR, photo reading을 갖다 앞자라서 PR로 합니다. 포토 리딩은 PR, 성경을 PR로 읽습니다. 포토 리딩을 읽는데 생각, 제가 3040도까지 했다 그랬죠. 얼마 전까지. 생각이 자꾸 떠올라요. 아침마다 생각이, 성경 읽을 때마다 생각이. 그러면 제가 이런 게 포스트잇, 이걸 갖다 참, 이걸 옆에 항상 한 묶음 놔놓습니다. 연필하고. 그 생각이 떠오르면 또 적어요. 성경 구절 떠오르면 성경 구절 적고, 안 떠오르면 나중 찾아보면 되는 거 성경. 어떤 데 아침에 10장도 20장도 막 나와요. 자꾸 생각이 나와요. 그러다 어느 어떤 거는 중요한 거는 꿈으로 변해버려요. 꿈으로. 꿈. 그것이 꿈이 되기 때문에 꿈은 나에게 희망과 용기와 확신과 능력을 주기 때문에 안 버립니다. 요셉이 꿈을 안 버렸지요. 형들이 구덩이에 집어넣든지 대상에 팔든지 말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보디발 집에서 종노릇 하고 정치인 감옥 속에 들어가도 꿈은 안 버렸어요. 우리의 꿈이 잡히면은 생각을 하나님 주신 생각이 딱 있으면 꿈이 딱 내 것이 됩니다. 그 꿈은요, 귀한 겁니다. 누가 못 가져갑니다. 뺏어가지 못합니다. 보여야 뺏어가지요. 나만이 알고 있는데 그 꿈도 하나님 주십니다. 생각도 하나님이 떠오르게 만들고 꿈도 주십니다. 성경을 아침마다 포토 리딩 제 15분에 15분 동안 남기는 중에 그게 자꾸 떠오르 적습니다. 그 시간은 좀 시간이 더 보태면 한 30분 되겠지요. 자, 꿈. 꿈은 바울은 푯대라 그래. 푯대. 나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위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푯대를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 사람이 바로 4차원의 영생의 사람 아닙니까? 바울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되니 뭐가 됩니까? 믿음이 점점, 믿음이 자꾸, 특별히 이거 포토 리딩 하는 사람은 크게 말하면 P.M 독서법으로 성경을 읽으면 믿음이 자꾸, 아이고 내가 기도를 안 했는데, 새벽 기도 빠졌는데, 기도원 한 달에 한 번씩 가는데 못 가는데, 정초에 내가 금식기도 했네. 그거 하고 안 하고 관계없이 내 믿음이 자꾸 자랍니다. 믿음이 떨어지는 일이 없어요. 한번 올라가다 떨어졌다 하면 그건 자기 인본주의로 어떻게 의지로 믿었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주신 내 믿음은 점점 성경 읽은 만큼 자꾸 올라갑니다. 자꾸 올라가요.
믿음이 좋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도해서 뭐 황금알이 떨어지는 겁니까? 기도했더니 1억이 내 앞에 다가왔습니까? 그거는 우리 생각이고 의지로 될 수도 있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66권의 말씀이 다 믿어지는 겁니다. 어떤 거는 믿고 어떤 거는 안 믿고, 그 믿음 아니지요. 성경 66권에 1.1획도 한 구절도 한 단어도 잊어버리지 않고 다 내게 됩니다. 버리지 않고 내게 됩니다. 그게 믿음이, 성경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말씀 믿으니 생각과 꿈이 다 믿어지는 거죠. 믿음은 자꾸 점점 자라게 됩니다. 믿음. 참 희한하죠. 이게 바로 포토리딩입니다. 자, 비근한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연세 드신 분은 아실 겁니다. 시골에 가면 이래 큰 버레 같은 거 놔놓고 나무까지 두 개 걸쳐놓고, 그래 콩나무 시루 그 질그릇이 있습니다. 거기다 콩을 씻어 넣고 물을 줍니다. 엄마가 아침에도 주고 낮에도 주고 저녁에도 주고, 물을 자꾸 주면 한 며칠 있다가 자고 나서 한번 들춰보세요. 콩나물이 자꾸 큽니다. 또 주고 나면 쑥쑥쑥쑥 자라지요. 보입니까? 자라는 거야. 포토 리딩은 그렇습니다. 외우기도 하고 생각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매일 일독씩 통째로 읽어놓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랍니다. 제가 금년 여름에 제가 직장 다닙니다. 제가 목사 은퇴하고 목사도 먹고는 살아야 되거든. 직장 다니면서 월급을 받습니다. 그래 1년에 하루 휴가를 받아서 조용한 산골에 가서 방을 하나 놓고 성경 66권을 포토리딩 60독 했거든. 60독. 성경 60번을 읽고 났더니 뭔가 가슴에 뿌듯하고 희망이 있고 용기가 생기고, 한창 우리나라는 태풍이 오느니 뭐가 오느니 바이러스가 어떻고 뭐 난장판 난데 제 마음 평안한 게 평안. 예수님 뭡니까? 평안하뇨 그랬지. 부활하신 예수님 평안하뇨. 예수님 우리에게 질문은 평안하냐? 평안 안 하면 포토리딩 하세요. 평안하는 사람은 기쁘지 못, 예배가 즐겁지 않고 예배가 행복하지 못하고 찬송 행복하지 못하고 기도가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성경 포토리딩 하세요. 성경을 이미지로 읽으세요. 하나님이 선물로 줍니다. 믿음도 주시고 꿈도 주시고 하나님의 그 음성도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점점 우리 것을 자라나게 만드는 것이 바로 P.M 독서법 중에 포토 리딩입니다. 그 다음 말이 나옵니다. 미국이 아니라 일본의 사토 도미오라는 사람을 독서하신 분은 아실 겁니다. 사토 도미오.
그 사람이 책을 하나 썼는데 말하는 대로 된다. 당신이 말한 대로 된다 안 그랬습니까? 말 입버릇이 당신을 결정짓는다. 그 유명한 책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즐겨 읽거든요. 말하는 된다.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할 때 그 사람은 긍정적으로 되어가는 거라. 사토 도미오가 쓴 내용과 같이 말이 나옵니다. 입에서. 어디까지? 믿음까지 탁 된 사람 말이 나와요. 세상에 보고 말 나오고, 교회를 보고 말이 나오고, 내 자신에 대해서 말이 나오고, 말할 수 없게 그 말대로 되어가는 거라요. 말을 이루는 것이 4차원 영생의 사람이 꿈을 이루는 거 아닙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내 앞에 오늘 다가와요. 내 앞에. 히브리 <clears throat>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뭐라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러면 너희 생각과 마음을 모르겠다 이거 지키시리라. 너희 생각과 마음을, 생각과 마음이 뭡니까? 기도 내용 아닙니까? 꼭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 안 해도 길을 가면서, 저 같은 경우 직장에서 일하면서 기도합니다. 뭐 집에서 일찍 나가려면 기도할 시간도 없으니 일하면서 기도해요. 남의 눈치 안 보이게끔 하여간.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예를 들면 무슨 뭐 내가 작업을 하면서 기도하고, 차 운전하면서 기도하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게 되는 거라요. 뭐 하면요? 포토리딩. 성경을 이미지법으로 읽으니 이게 뭐 매일매일 내 생활이 이제 생활이 저 생활이 기도 생활이 그거라요. 매일매일 됩니다. 옛날에 뭐 금식 기도도 몇십 일씩 하고 뭐 이래도 애만 썩고 배만 고프고 했지. 그렇게 요즘마저 행복하거나 기도가 이루어지거나 그게 별로 없는데, 지금은 뭐 제가 뭐 알다시피 기도를 많이 합니까? 또 성경을 차근차근 많이 읽을 때 포토리딩하고 조금 그 다음 조금 읽고. 그런데 머리 마음속에 생각 속에 내 사상 속에는 하나님 말씀으로 확 배가 불러요. 행복해요. 즐거워요. 찬송이 얼마나 즐거운, 찬송도 아무나 안 부르고 개나 떠나 안 부리고 찬송도 골라 불러요. 하나님이 그것도 주십니다. 이거 불러라는 그 생각 또는 그 찬송 부르고. 기도도 마찬가지. 무시로 성령 안에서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성경을 이미지로 읽으세요. 그럼 성령 충만 매일매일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기도도 매일매일 됩니다. 순간순간 다른 생각 안 하는 이상 내 기도가 되어집니다. 그만큼 성경 읽기에 쉽고 용이하고 잘 되어지는 평안의 행복의 신앙생활을 하는 데는 PM 독서법으로 성경 읽으세요. 그 다음에 기도, 찬양, 선도, 정교 다 그 따라옵니다.
따로 떼내서 잡을 필요 없이 성경만 이미지로 읽어 놓으면은 찬송 저절로 나옵니다. 기도 항상 되어집니다. 전도, 선교 방법이 성경에 다 있는 성경들이 지금 전도, 선교, 성경대로 거의 80% 이상 안 하고 있어요. 그렇게 세계에 많이 전도를 하고 선교를 했는데 제사장 나라에 감당을 못하는 하나님께서 뭐합니까? 회초리 칩니다. 정신 차리라고 한국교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자 해도 전국에 많은 대표자가 모여 의논하고 회의했지만도 뾰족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저는 못 봤어요. 얼마나 쉬워요. 포토리딩. 하루에 15분 읽으면 되는데 만약에 우리 교회에 1000명 있다. 15분 하루에 매일 투자하면 한 달 지나면요, 넉넉하게 6개월 지나면 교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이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생명의 바람이 막 불고 교인들이 기뻐하고 기도 응답되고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단성에서 목사님 설교하면 전부 다 이게 보약이 될 것입니다. 그게 성경 읽기입니다. 성경 포토리딩을 통하여 특별히 4차원 영성 최고 지도자분 동문회 여러분들이요, 성경을 읽읍시다. 성경을 읽읍시다. 나라를 살리십시다. 우리가 힘이 없는 교회를 살리십시다. 약해지는 한국교회를 살리십시다. 제사장의 나라에 이 교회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나 제게 전화주세요. 그리고 또 다음 기회 있으면 제가 성경 요약한 것이 저희한테 한 100권 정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 100권 나눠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뭐 전화번호, 블로그 넘버 있습니다. 언제라도 전화 주시고 언제라도 저희한테 질문하세요. 이런 신앙생활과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전도, 선교, 찬양, 기도, 성경 읽기는 언제라도 주시면 언제라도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미팅은 못할지라도 직장 다니 미팅을 마음대로 못하죠. 미팅은 잘 못해도 전화상으로 제가 언제라도 답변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과 특별히 4차원 영성 지도자 과제 졸업하고 과정에 있는 동문회 여러분들이요, 성경을 읽어서 우리는 행복한 내일을 첫걸음을 디디며 나가는 훌륭한 대한민국의 신앙인으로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짧은 시간에 제가 많은 거 하려고 했더니 짧은 시간에 말만 빨랐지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